굉장히 기대되죠? 여러분들. <laughs> 기대되시는 거 맞죠? 네, 좋습니다. 올해 1, 2, 3등 이렇게 수상까지 다 됐고요. 제가 우리 대상 선생님들을 사실 그냥 보내드릴 수는 없죠. 그래서 제가 대상 선생님들한테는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작년처럼 똑같이 시연을 조금 부탁드렸는데 우리 노하우를 네, 받을 건데 일단 소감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네, 효진 쌤부터.
안녕하세요. 제가 3D 펜을 시작한 지 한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즐거운 마음으로 수업을 했습니다. 수업 교재도 또 너무 좋고 수업 내용 실력이 늘수록 더 재미있는 수업이라 제가 열심히 재밌게 수업을 해서 이런 <laughs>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열심히 수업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잠시 계셔주시고요. 우리 홍명 선생님도 한번.
네, 감사합니다. 저보다 더 잘하시는 강사님들의 도움을 솔직히 너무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메타톡 단체방에서 앞서서 수상하신 선생님들의 도움도 많이 받았고 또 워낙에 컨텐츠가 좋아서 인기 강좌로 올라갈 수 있어서 제가 그 덕을 많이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 열심히 하는 강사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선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희 김효진 선생님이랑 홍미영 선생님께서 마인이랑 스팀펜 시연을 조금 준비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거 조금 한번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효진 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네. 여기서 안녕하세요. 저보다 훌륭하신 선생님, 강사님들이 너무 많으신데 제가 이렇게 많으신 분들 앞에 선지가 거의 평생 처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무 떨리는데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앞에 앞에서 이미 제가 설명하려고 했던 내용들은 거의 다 나온 것 같지만 제가 준비한 주관적인 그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을 일단 3D 스팀펜인데 어떻게 정할까 하다가 일단 학생들이 모두 즐거워야지 우리 수업에 오고, 그래서 제가 즐거운 3D 스팀펜 교실로 이렇게 오늘 명칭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을 집중시키는 스킬 그랬는데요. 저는 글쎄요. 어떻게 이렇게 곰곰이 한번 되짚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시간을 위해서. 일단 첫 수업에 이제 그 3월달, 좀 있으면 3월달이잖아요. 첫 수업에 이제 아이들이 오면은 저는 그렇게 질문을 하는 것 같아요. 또 이제 3월달, 6월달, 3, 4, 5, 6월달, 9월달, 12월달 이렇게 되면은 우리 수업에 왜 왔니? 그 말을 물어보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해서 오게 되었니? 그러면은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뭐 산하고 그 유튜브를 보고 왔어요. 아니면은 집에 뭐 언니 오빠가 하고 있는데 저는 뭐 3D 펜을 주지 않아서 왔어요. 아니면은 엄마가 한번 재미있다고 해서 해보라고 해서 왔어요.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그렇게 질문을 하고 그 친구가 어떤 <laughs> 마음가짐으로 이 수업에 왔는지 질문을 하고 수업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그 3D 펜이 어떤 수업인지, 어떤 수업이고 이 수업을 해서 어떤 효과가 나는지 그거를 좀 재미있게 그렇게 설명을 하는 편이고요. 강사 소개를 일단은 할 때는 제가 학생들하고 처음에 이제 이렇게 만나서 그 학생들이 강사를 좀 무서워할 수도 있고 저는 또 키가 크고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낯설잖아요. 그럴 때 선생님은 1년 동안 너네를 굉장히 편안하게 잘 가르쳐줄 선생님이다라는 거를 굉장히 편안하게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인사를 나누고 그렇게 이제 수업을 시작합니다. 자, 스킬은 특별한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우리 그 3D 펜의 교재가 너무 좋아서 교재에 이제 나온 주제가 이제 회마다 좀 틀리잖아요. 그럴 때 그 주제를 미리 공부를 많이 해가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학년들은 그 교재에 있는 주제 내용만으로도 충분하지만 고학년 같은 경우는 그 주제 내용이 조금 너무 저 3학년 때 했어요. 5학년인데 3학년 때 했어요 라든지 뭐 좀 약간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 유튜브 자료를 굉장히 많이 보고 활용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그 기본 그 자료 말고도 많은 유튜브 자료를 보여주고 설명을 많이 해주고 그리고 공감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고학년들은 그렇게 공감을 하고 같이 대화 수준을 높여서 하면은 굉장히 좀 지속적인 관계가 더욱더 되는 듯한 느낌을 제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구호는 우리 저는 이제 3D펜 강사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 안전을 굉장히 많이 강조를 하는데 수업 시간에 선생님하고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안전 이러고 박수를 칠 정도로 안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으로는 예절과 배려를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합니다. 예절은 뭐냐면 선생님에 대한 예절뿐만 아니라 친구들 사이에서도 서로 예절을 지켜야지 사소한 다툼이나 그런 말을 쓸 때도 친구들한테 먼저 막말을 쓴다거나 이런 것이 없고, 또 배려, 서로 또 이렇게 사소한 다툼이 생길 수 있잖아요. 서로 오해, 학생들 간에. 그럴 때도 친구가 실수로 그랬을 경우는 서로 이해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배려 깊은 사람이 되자. 그래서 수업 첫 시간에 안전, 예절, 배려 거의 수업 시간마다 칠판에 써놓는 항목인 것 같습니다. 자, 수업 후 하교법은요. 일단은 시종 시간을 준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만족도 조사 이런 거 있을 때도 보면은 시작 시간을 준수했습니까? 준비물이 준수되어 있습니까? 이런 내용이 많아서 시간 되면 수업 시작이니까 늦게 지각하는 학생이 있어도 시작합니다. 이렇게 저는 많이 하고요. 끝나는 시간도 굉장히 수업이 이제 3D펜 같은 경우는 시간 내에 만들어 가야 되는 그런 거가 있기 때문에 이 시간까지는 어디까지 완성, 이 시간까지는 어디까지 완성 이런 거를 굉장히 써놓고 마지막 수업 종료 10분 전에는 여러분들이 이제 거의 정리하고 끝나는 시간 정리 마감 시간이 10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마감 정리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수업 마무리를 빨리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요. 하교시 학부모님과 소통, 요거는 굉장히 저만의 팁은 아니지만 팁이라고 말씀드리자면, 하교할 때 보면은 교문에 엄마들 할머니, 이모님들 많이 나와 계신데 그때 만약에 이제 제가 나갔을 때 부모님이 계시거나 누군가 계시다 그러면은 오늘 수업에 있었던 그 모습이라든지 평소에 이 친구의 모습, 맨날 부모님들이 계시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때 계시면 이때 아, 예, 이 친구는 평소에 이렇게 수업했습니다. 너무 잘합니다. 등등 그때 꼭 한번 말씀을 잠깐이라도 나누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요거를 어떤 강사님들은 저기 부모님 계시면은 애들 나가 이러고 얼른 <laughs> 돌아와서 나오고 좀 이렇게 소통하는 거를 좀 꺼려하는 선생님들이 계신데 제가 이거는 좀 잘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슈 발생 시 대처 방안, 참 아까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요. 학생들 간에 싸웠을 때, 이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데 학생들은 너무 사소로운 걸로 서로 싸우게 되는 그런 경우가 매번은 아니지만 가끔씩 정말 제가 눈치채지도 못할 만큼 순식간에 일어나는데, 이럴 때는 저는 그 당사자 학생 둘과, 이 둘은 왜냐하면 너무 자기 주관적인 얘기로 상대편 친구만이 잘못했다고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항상 증인, 이 상황을 지켜보는 다른 학생의 얘기도 같이 들어서 잠시 너네 얘기를 수업을 잠시 진행시키면서 얘기를 듣든지, 아니면은 그럴 상황이 안 됐을 경우는 잠시 남아주세요 이렇게 이 친구들을 불러서 얘기를 듣고 상황을 정리하는 편입니다. 왜냐면은 이럴 때 이제 또 학교 코디에게도 상황을 설명해 줘야 되는 게, 만약에 이제 이 학부모님께서 집에 가서 이 친구들의 얘기를 듣고 학교로 바로 연락을 했을 때 학교에서 어떤 준비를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굉장히 당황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 발생 시에는 학교 코디에게 상황을 잘 설명하는 게 나중을 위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떠들었을 때는 누구 조용하세요 뭐 이렇게 얘기를 잘 할 수도 있지만 요즘은 그런 것도 학생 인권에 침해가 된다고 해가지고 그 학생을 다른 주제로 관심을 끌 수 있게 지명을 해서 다른 걸로 질문을 한다거나 저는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쳤을 때는 일단은 강사가 마음에 이제 심적으로 안정을 주고요. 그 다음에 강사가 뭐 이렇게 항상 가지고 3D펜 같은 경우는 기본 뭐 약이랑 반창고 같은 거는 가지고 다니는데 학생이 막 겁을 낸다거나 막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럴 경우는 저는 그냥 제가 처리할 수 있지만 보건실로 그냥 보냅니다. 보건실에 친구랑 같이 갔다 오면은 더 안심이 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보건실로 이렇게 보내서 대처를 하는 편입니다. 근데 제가 5년 동안 수업을 했지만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다친 학생은 아직 한 명도 없어요.
과한 요구사항 대처 방안. 이거는 질문을 받았으면은 했는데 아까 그렇게 많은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한 그런 시간을 가졌었고, 학생의 요구사항 같은 경우는 일단은 강사와 학생 간의 신뢰관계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학생들에게 지나친 요구사항이 아니면은 어떻게 다음에 시간에 어떻게 해줄게 약속을 해서 그거를 거의 100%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고요. 학부모님 요구사항도 가능하면은 얼마나 우리 자녀들이 걱정이 돼서 그렇게 요구를 하실까 지키려고 굉장히 요구사항을 들어주려고 많이 수락을 하는 편인데, 정말 그럴 수 없을 경우는 좀 죄송합니다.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편인데, 요 질문은 선생님들께서 저한테 질문을 주시면은 제가 받아보는 <laughs> 시간으로 그렇게 할게요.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laughs> 그러면은 아까 그 상황으로 그렇게 다 답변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저는 그러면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회사의 장점은 저는 글쎄요, 제가 방과 후 수업을 한 지는 한 10년 이상 됐는데 지금은 거의 3D 스팀펜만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수업 쿼리가 너무 좋고 수업 자료 준비도 좋고 회사에서 준비해 주는 게 너무 많아서 강사는 그냥 몸만 가서 수업을 하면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너무 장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제가 이제 마지막 그 같은 재료로 단계별 발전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다른 수업 같은 경우는 글쎄요, 매 수업 시간마다 재료가 틀려가지고 다시 시작하는 거라면 3D 펜은 3월 달만 고생을 하면 아이들 실력은 계속해서 발전, 발전, 발전을 하기 때문에 같은 재료로 단계별 발전이라는 부분에서 수업 회사의 본사의 메리트가 아주 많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요.
아니에요. 너무 잘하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준비를 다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우리.